신호등 왜 만들었어요?
질서.
<laughs> 질서죠, 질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질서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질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의 질서가 하나님 나라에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질서를 잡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구체적인 그 삶이 이 에덴 동산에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세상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모든 혜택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 조건이 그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사실은 잘 이해되지 않지만 그 질서를 위하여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심어 놓으시고 그 열매를 먹지 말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셨어요. 야, 그 선악의 그 나무의 열매를 먹는 순간 너는 반드시 죽게 될 거야. 죽게 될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먹지 말아라. 그렇게 아담에게 이야기해 주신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어때요? 뭐 하지 말라고 그러면 어때요? 하고 싶잖아요. 너 그거 절대 하지 마. 절대 열어보지 마. 그러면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쟤 뭐가 있을까? 저 분명히 뭐 좋은 건데 숨겨놓은 거 아닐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핸드폰을 주면서 얘기하는 거야. 야, 비밀번호는 1, 2, 3, 4야. 근데 절대 열어보지 마. 특히 카톡. 자, 이렇게 하고서 던져주고 갔어요. 그러면 여자들은 뭐 생각해요? 왜? 왜 비밀번호 알려주면서 왜 보지 말라고 그래? 뭐 했나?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친구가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어? 보라는 건가? 참, 아싸리 그냥 말 안 하면 되지. 보라는 거야? 뭐가 있나 보네? 혹시 뭐 서프라이즈? 네, 분명히 얘기할 때 하지 말라고 했는데, 보지 말라 했는데 자유의지를 준 거죠. 비밀번호를 알려줬으니까. 근데 보지 말라 했는데 사람들은 어때요? 보고 싶죠. 그리고 안 봤다고 말하면 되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모든 것들은 질서를 잡기 위해서 하지 말라고 한 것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했지만 그것을 거스르는 인간의 마음이 그 마음속에 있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를 감출 수 없을 정도의 그런 마음을 늘 가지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담은 반드시 죽으니까 그것을 먹지 말라고 했을 때 두 가지 양면성이 마음속에 존재하는 거죠. 먹어도 될까? 아니면 하나님 말씀대로 먹지 말아야 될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드디어 3장 말씀을 쭉 보면 그 시작이 발단이 돼요. 자, 누가 나오냐면 뱀이 나옵니다. 그런데 뱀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듣기에는 간교하다는 게 누군가를 속여가지고 이득을 취하는 간사한 놈, 그런 사람으로 여겨지죠. 믿음자는 그렇게 생각했죠. <laughs> 근데 여기서 말하는 간사라고 하는 것은 물론 그런 뜻도 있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 중에서 지혜롭다는 거예요. 지혜롭다. 그러니까 뱀이 그냥 나쁜 게 아니고 나쁜 존재가 아니고 이 뱀을 통하여서 다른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뱀이 나쁘게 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팔아요. 왜 팔아요? 성경을 잘 보면 사탄이 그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가룟 유다가 나쁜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를 그렇게 나쁘게 한 다른 사탄의 영이 거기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뱀 속에 그런 마음의 악한 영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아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여자 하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근데 그때 그거 하나님이 얘기하신 거 있잖아. 그거 진짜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너희 에덴 동산에 있는 것 중에 정말 아무 열매도 먹지 말라고 얘기한 거야? 이렇게 묻는 거죠. 그때 여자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그 말을 듣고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아니, 무슨 다 먹지 말라고 그래. 오히려 그 반대지. 다 먹어도 되는데 한 가지만 먹지 말라고 그랬어. 한 가지만. 뱀이 너 착각한 거야. 그랬더니 이 뱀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자한테 다시 얘기하는 거야. 아니, 근데 그거 먹어도 죽지 않아. 네가 다 먹어도 되고 그것도 먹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얘기했지만 아니야. 그거 먹어도 안 죽어. 오히려 그거 먹는 날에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서 네가 선악을 분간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처럼 그런 존재가 될 거야. 이렇게 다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 하와의 머릿속에 뭐가 생겼냐면 물음표가 하나 땡 생긴 거예요. 물음표. 분명히 하나님 뭐라고 했냐면 아담과 하와에게 그거 먹으면 죽는다. 그러니까 니네가 다른 건 다 해도 그거는 하지 말아야 돼. 확실한 느낌표를 딱 새겨주셨는데 뱀이 뭐라고 얘기해요? 너 정말 그거 믿어?
너 한번 잘 생각해봐. 왜 그 한 가지만 먹지 말라고 했을까? 다른 건 다 먹으라 하는데 거기에 이유가 있는 거야. 하나님의 다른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먹어도 돼. 죽지 않을 거야. 오히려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분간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너한테도 임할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느낌표가 어떻게 변하냐면 물음표로 점점점 바뀌어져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이렇게 세워지셨는데 그것을 자꾸 변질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말씀에 대해서 왜곡이 점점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 뱀은 계속 교묘히 부정어 하나씩을 넣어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의 그 본질을 흐리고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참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뱀의 태도인 거예요. 뱀의 태도. 자, 보세요. 자, 뱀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지혜로운 동물 중에 창조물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분명히 그 뱀도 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존재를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를 통하여서 이야기를 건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뱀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면으로 반박을 해요. 어떻게 반박하냐면 명백하게, 아주 자신 있게, 아주 확신에 찬 말로, 아니 결코 죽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해도 돼. 그리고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너무 명백하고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와가 그 말을 듣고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죄는 어떻게 들어오냐면 우리 마음속에 분명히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세워졌던 말씀이 있다는 거죠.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이렇게 들어가고 세워지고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죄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아니, 세상을 보니까 안 그러던데? 교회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안 살던데? 결코 죽지 않을 것 같은데? 평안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변질됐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는데 다른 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 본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주시고자 하는 마음이 그 마음이 왜곡돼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자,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을 다 만들어주시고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그런데 한 가지만 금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뱀은 뭐라고 하냐면 그 금한 것을, 그 하나님의 마음을 왜곡시키는 거죠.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왜 하나님이 그 한 가지를 못하게 하셨을까? 다 할 수 있도록 해줘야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 갸우뚱갸우뚱 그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이 창조의 역사가 이 죄를 통하여서 들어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느낄 수가 없다. 여러분, 그 대형 마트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혼란이 어떻게 생기는지 아세요? 혼란? 어지러운 마음들이 어떻게 생기는지 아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대형 마트에 혼란을 막 일으키고 싶어. 장난치고 싶고. 여러분 어떻게 하면 혼란이 일어날 것 같아요? 지진을 일으키면 혼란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뭐냐면 가격표를 바꿔놓으면 돼요. 마트에서 파는 모든 물건의 가격표를 바꿔놓으면 돼요. 제가 좋아하는 코스트코로 가서 막 가전제품이 있는 데를 가는 거예요. 가자마자 막 핸드폰과 패드와 막 그렇게 즐비한 게 있는데 거기다가 가격표가 100만 원, 뭐 150만 원 막 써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10,000원짜리 가격표를 딱 붙여놓으세요. 어떻게 될까요? 과자 같은 과자 부스러기 파는데 10,000원이면 사는 것을 100만 원이라고 붙여놓으세요. 사람들이 항의하지 않겠어요? 이게 맞는 가격이에요? 이게 맞아요? 이게 진짜 맞다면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겠어요? 무질서한 것이 순식간에 아마 거기를 점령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속에 가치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내 마음은 혼란스럽게 되기 마련이에요. 왜냐하면 가야 되는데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그 길을 못 가도록 다른 여러 가지 길이 나 있는 거야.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왜곡되기 시작하면 그렇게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서 얼마나 가치 있게 살아서 활력 있게 그렇게 움직이고 계세요? 오늘은요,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너네들 삶 가운데 내가 하지 말라 하라 하지 말라 하라 한 거 너희들 올가매려고 하는 게 아니야. 너네들 삶을 정리해 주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왜? 그렇게 가지 않으면 너네 삶이 어지러워. 죄 가운데 빠져서 늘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 발버둥 쳐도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그 가치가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지 않으면, 바로 서지 않으면 갈 수 없어. 왜? 너네들이 좋아하고 있는, 너희들이 지금 가고자 하는 세상의 문화나 세상의 가치관에 의하여서 네 삶이 엉클어진 거야. 한 길을 줬는데 너희들은 10길, 20길을 만들고 있어. 그러면 그 가운데에 어느 길이 진짜인지 너희들이 어떻게 분간할 수 있냐? 그냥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내 삶의 주인이 누가 돼? 하나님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되는 거예요. 아까 뱀이 얘기했던 것처럼 네 눈이 밝혀져서 선악을 분간하여서 결국에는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어떻게 선악을 분별합니까? 하나님 말씀이 없는데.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가치관, 내 마음속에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어떻게 분별을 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모르는데, 그것이 나에게 가치 없어진 지 이미 오래되었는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갑니까? 그게 죄의 시작이에요. 그것이 아담으로부터 지금까지 흘러오는 사람들의 원죄, 원래 가지고 있던 죄악이 거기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가고 있는데 머리로는 알겠어. 안 된다는 걸 알겠어. 근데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결단하지 않으면 내 마음은 늘 갈등하는 거예요. 늘 고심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괴로운 거예요. 하나님 마음은 알겠는데 내가 가고 싶은 길은 이 길이야. 이 길을 가는데 마음이 자꾸 걸려. 왜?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으니까. 근데 그것을 내려놓지 못한다. 왜냐하면 말씀이 흐릿하기 때문에. 그냥 잘 사라져 가고 있는 것 같아. 그거 지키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그냥 살아가니까 그냥 그렇게 세상의 문화에 그 가치관에 올라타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하나님 더 잘 믿으면 되지. 나에게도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젠가 한 번쯤 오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내 삶에 의미가 없다. 내 신앙에 뜨거움도 없고 확신도 없고 그래서 갈 길을 잃어버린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순절 의미 백날 이야기하면 뭐합니까? 다 아는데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 예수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그 목숨을 버리시고 우리의 죄를 구원하신 그 사랑 백날 이야기하면 뭐합니까? 내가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흐릿한데 이거 만들면 뭐합니까? 여러분, 이거 모형으로 만든 거 있잖아요. 이거 여러분 한번 써볼래요? 진짜로 이렇게? 여러분, 그런 용기 있으세요? 이게 하나님의 고통이라는데, 그 예수님께서 피 흘리신 그 고통이라고 하시는데 이거를 여러분 쓸 수 있겠냐고. 아니면 손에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여러분, 죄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사순절이 필요한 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 가운데 계셔야 돼요. 이 시기 가운데에 더 깊게, 더 깊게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 예수님에 대한 그 고난, 그것이 내 마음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부활의 기쁨이 있죠. 부활절날 계란 나눠준다고 기쁩니까? 나와가지고 뭐 부활절 행사한다고 기뻐요? 그런 기쁨은 어디서나 느낄 수 있는 기쁨이에요. 어디서나. 노래방 가도 기쁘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말씀을 한 구절 찾아보려고 그래요. 우리 로마서를 좀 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입니다. 로마서 5장입니다. 신약성경 몇 페이지에 있냐면 246페이지에 있어요. 로마서 5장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로마서 5장 246페이지에 있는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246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로마서 5장 12절이에요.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자, 19절 말씀, 19절 말씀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 되리라. 자, 21절 말씀 시작. 이는 죄가 사망 아래서 왕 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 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아담이 지은 죄 때문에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지만 그 사람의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인 되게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런 삶이 없어질 수 있다. 죄가 내 삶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삶에 다시 선물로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사순절이에요.
그러니까 사순절에 내가 마음을 가슴을 쥐어짜고 회개할 수밖에 없는 사실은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 이 사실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올 거예요. 그 십자가가 나에게 별 의미 없었는데 이제는 그 십자가가 내 삶 가운데 의미가 있을 거예요. 왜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인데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다 제해 주신 거예요. 그 죄를 다 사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영원토록 살 수 있는 그 영생에 이룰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전 지금도 이 얘기를 하면 지금 온몸에 막 닭살 돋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 길을, 그 완전한 길을, 그 깨끗하고 명확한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기 때문에 이 사순절은 좋은 거예요. 부활절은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사순절을 무의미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게 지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가치를 두세요. 그리고 그 말씀의 기준을 삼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가셔야 돼요. 그것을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힘쓰고 애쓰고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결단 찬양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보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우리 시간에 한 가지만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특별히 하나님 나에게 사순절을 허락해 주신 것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귀한 마음이 있습니다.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 가운데에 이번 사순절을 마음 다해 하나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가치 있게 이 사순절 안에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예수님의 그 고통에 우리가 진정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 귀한 마음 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한 가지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죄 가운데에 늘 함께 하시고 그 죄파를 인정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귀한 마음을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괴롭히시고 우리를 얽매이시고 우리를 두렵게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셔서 죄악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 죄악에 묶여서 저희들 끌려갈 수밖에 없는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 자유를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생명과 참된 길을 보여주시는 주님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사순절 기간 가운데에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귀한 청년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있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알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를 친히 인도하시는 그 생명의 길 가운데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말씀 가운데에 그 말씀이 변질되지 않게 하시고 그 가치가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 가운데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물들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사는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연약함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기도의 삶이 우리 마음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에 사순절을 다시 한번 이루는 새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알지 못하고 갈등하지 못하는 그 혼란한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질서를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으로 하나님의 사순절 가운데 우리에게 친히 임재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 부활의 기쁨이 우리 삶 가운데에 어떤 기쁨보다도 더 기쁨으로 나아가며 그 기쁨의 귀함을 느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사순절 기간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집중하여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귀한 마음, 예수님이 왜 고통당하셨고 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는지 그 마음을 예배와 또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이 사순절 기간 가운데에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주시고 그 십자가의 사랑과 고난이 우리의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앞길을 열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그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귀한 사랑으로 우리가 사순절 기간 그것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죄의 권세를 이기시고 사망 권세 가운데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귀한 사랑 가운데에 그 사순절 기간 가운데에 우리가 마음과 힘을 다하여서 주님께 나아가기를 마음 가운데 결심하고 순종의 길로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귀하고 복된 청년부 귀한 한 사람 한 사람 영혼 또한 그 마음 가운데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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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고.